Let me hear you say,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앉지 마.
Yeah.
해봐, 해봐.
진짜 그런 거 알려줘.
아, 빨리 문이나 열어.
아, 잠깐. 진짜 아니야, 진짜 할 수 있어.
아니, 근데 문을 그렇게까지 열어야 돼?
아니, 나 진짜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봐, 제발.
까먹은 것 같아.
아, 진짜 제발.
알겠어요, 해봐.
내가 어제도 이랬어. 진짜.
일단 열어봐.
집중하자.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조금만 기다려줘. 아니야, 돼. 아, 진짜 돼. 아니야, 진짜 돼. 다. 진짜, 진짜. 아, 잠깐만. 진짜 내가
카드키 있지?
내가 할 수 있어. 나 한 번 믿어줘.
카드키 있지? 카드키 있을 것 같아. 있지?
열쇠는 못 봐. 아니야, 진짜 나 한 번 믿어줘. 알겠어. 믿어줘. 제발. 아, 이거 믿음이 중요해.
알겠어. I believe you.
그럼 나 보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기차다, 키. 우리의 삶이 지금 달라졌잖아요?
24년?
24년.
24년? 소희님이 없는 나의 하루?
응.
회사는 진짜 노잼이었고요. 이걸 누군가 회사 사람이 볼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어. 소희님이 없는 회사는
공룡이 없어서.
아니야, 소희님이 없는 회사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차려입어. 추워.
희재님과 우리 둘이 만나도 외로워.
저는 너무 추웠어요.
네?
추웠어요. 박소희 없는 하루?
마음이 다 추웠대.
추웠어.
그래서 그 패딩을 입으신 건가요?
네, 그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올해는 어떻게 지내는지 근황 토크를 좀 한번 해볼까요?
아, 좋아요. 응.
먹어도 돼요.
일단 짠 한번 하고 뭐 대화를 해도 될까요?
네, 짠. 자, 24년 고생했습니다.
짠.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Goodbye 2024!
Goodbye.
4년도 가장 재밌었던 일.
아, 전 오늘 크러쉬 콘서트를 좀 얘기하고 싶어.
저 못 갔어요.
콘서트에서 눈이 내리고 Merry Christmas 산타 노래도 불러주고 올 한 해를 되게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콘서트였다.
응. 트리도 있었어. 그렇지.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근데 너무 좋았다.
그럼 너무 좋았어.
솔직히 진짜 좋았죠?
저 너무 아쉬우니까 저만을 위한 콘서트를 좀 해주세요.
나 앞에 보이지가 않아. 만나면. 아, 그리고 우리는 진짜 이때 다 포기했거든. 그냥
나 근데 정말 감동했어.
뭐가 감동했어?
이런 사람들의 이 attitude vibe, Babe, 응, babe, vibe 미친 것 같아.
Vibe? Attitude? Vibe? 우리의 vibe? 아, vibe? 우리는 그냥 진짜 재밌으니까.
인생이 너무 행복해 우린.
우리는
이거 쓰고 해.
나도 컬러 줘, 나도 컬러 줘.
컬러 알았어. 컬러 줄게.
어, 컬러 줘.
응.
아, 희재는 컬러 짱이네.
아, 이게 쨍한 색을 내가 집에서 안 가져와가지고.
또 이쁜 거 샀네, 노스페이스.
어, 노스페이스 흰색 예뻐.
요즘 거 샀네.
아, 패딩 아니어도 돼. 컬러 아무거나. 기다려줘.
여기에 뭐 걸쳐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걸쳐야지.
없어?
주황색?
위그리그리라도.
주황색?
이렇게 하는 건가?
그래, 그거 좋, 그거 좋, 그거 좋, 그거 좋다, 그거 좋다.
약간 스머프 같은데요? <laughs> 이거 맞아요?
나 이렇게 꼴등이 같다.
스머프 아니.
이거 이렇게 쓰는 거 맞아? 이거 꼬깔콘 아니야? 꼬깔콘? 이거 맞아?
아, 근데 둘이 뭐야?
이거 맞아?
아, 잠깐만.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잠깐만, 우리 각자.
누구 뭐야? 이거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약간 이렇게 귀 널어야 될 것 같아.
그럼 나도 해야지.
아, 이거 또 가자. 컬러로 맞춰 가야지. 노란색.
이거 뭐야, 어디서 났어?
아, 여기 다 있어.
아, 이거.
아이씨!
해야지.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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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해야지. 아니, 왜 다 있는 거야, 이 사람은? 잠깐만, 나 옷 좀 입을게요. 아씨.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인사도 한 번씩 하고.
아, 인사하고.
어때, 어때?
아, 그래, 그래. 나 이렇게 다 가리면 좀 자신 있게 출 수 있어.
나는 가려진 거 맞아요?
어, 가려졌지?
뭐야, 나도 캡모자 줘.
나는 그럼 약간 그 신비주의 있잖아, 멤버 중에.
뭐야?
그래, 그래, 그래. 아니, 눈을 가려.
눈을?
나처럼 이렇게 가려.
나 이렇게 할게.
눈물 차올라.
그럼 우리
괜찮은 거 맞아요?
가자, 가자.
신비주의 컨셉 하자.
아, 신비주의 가자, 가자.
다 약간 나도 이렇게 껴.
그래, 그래.
이거 맞아? 이거 맞아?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알겠어.
좋아, 좋아. 자, 여기 스르륵 할 때, 눈물 할 때, 우리 이마부터 시작해줘.
알겠어, 알겠습니다. 알겠어.
눈물 차올라.
눈물
어떻게? 이마부터? 나 알려주세요, 다시.
자, 눈물 차올라 때 이미 우리 관자 노래 가 있어야 돼. 눈물 차올라.
눈물 차올라. 어떡해?
어떻게 할까?
그냥 자신 있는 거 해, 하나.
자신 있는 거 진짜로? 진짜 자신 있게?
뭐, 오늘 아까 찬혁이 이러더라.